영턱스클럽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임성은이 1집 활동 후 돌연 그룹 탈퇴한 이유를 공개했다. 14일 방송된 tvN 프리한 닥터M에는 영턱스클럽 출신 가수 임성은이 출연했다. 이날 MC들은 데뷔 앨범으로 무려 100만 장 판매를 기록할 정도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영턱스클럽에서 임성은이 돌연 탈퇴한 이유를 물었다. 임성은은 이에 그 당시 탈퇴 문제로 안 좋은 말을 많이 들었다며 말문을 열었다. 이어 제가 원해서 탈퇴한 게 아니라 활동 당시 정산을 제대로 받지 못해 리더인 제가 총대를 메고 소속사에 항의했고 결국 이 일로 그룹에서 퇴출당했다고 털어놨다. 그는 이후 소속사가 돈 밝히는 사람이라고 루머까지 퍼뜨렸다. 억울한 상황이었다고 말해 모두에게 충격을 안겼다. MC들은 멤버들과의 사이는 괜찮냐고 물었고 임성은은 당시에는 멤버들도 다 어려서 나서지 못하는 가슴 아픈 상황이었다며 멤버들에 대한 서운함은 없다고 밝혔다. 마지막으로 그는 하지만 그 당시 사랑도 많이 받았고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다고 말하며 웃었다. 황남경 기자, 허프커리어@gmail.com.